이공이삼 고삼 삼월 지구과학 원 모의고사 팔 번 문제 풀이입니다. 그림가는 우리나라를 통과한 어느 태풍의 중심의 이동 방향과 이동 속력을 순서 없이 기역, 니은으로 나타낸 것이고, 나는 십팔 시일 때 이 태풍 중심의 위치를 나타낸 것이다. 자, 태풍 중심 위치 여기 있고요. 됐죠? 이때가 십팔 시래요. 한번 가랑 매칭해 볼까요? 십팔 시면, 그죠? 요쯤 되겠네요. 요쯤, 요 라인. 그죠? 요쯤. 됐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체크할 거는요. 기역, 니은이, 기역, 니은이 하나가 이동 방향이고 하나가 속력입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기본적인 방향을 한번 상상을 해봅시다. 자, 태풍 방향할 때 요렇게 했었죠. 요렇게. 기억날까요? 보통 한 위도 한 삼십 도쯤 해가지고, 어, 전향, 방향이 바뀌죠. 그죠? 삼십 도 아래는요, 이렇게 가고. 됐죠? 삼십 도 위는 이렇게 가죠. 됐죠? 아래쪽은 북 서쪽으로 가고요. 그죠? 위쪽은 북 동쪽으로 갑니다. 자, 그럼 기본적으로, 어, 태풍이 발생한 지점이 적도 부근이니까 이 아래쪽에서, 이 아래쪽에서, 그죠? 점점 위쪽으로, 점점 위쪽으로 올라오겠죠. 그죠? 될까요? 자, 그렇다면 방향은 기본적으로, 어, 북쪽을 깔고 들어야 돼요. 북쪽을. 물론 특이한 태풍은 안 그런 경우가 있지만, 됐죠? 기본적으로 북쪽 깔고 들어옵니다. 자, 북쪽 여기 있네요. 북쪽, 북쪽. 됐죠? 그럼 딱 봤을 때 이 점선들이, 이 점선들이 북쪽, 이 점선들이 북쪽. 맞죠? 그럼 아래쪽은요, 북서쪽이네요. 북서쪽, 그죠? 북서쪽. 요 지점 이후로, 그죠? 북동쪽이네요. 그죠? 될까요? 그럼 요때쯤이 한 전향점 정도 생각하시면 되고, 그죠? 북서에서 북동으로 이동합니다. 그러면 점이 당연히 뭐가 될까요? 어, 방향, 방향. 그럼 기역이 방향이네요. 됐죠? 그럼 니은은 당연히, 어, 속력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되겠죠? 확인될까요? 그럼 도착합니다. 갑시다. 자, 기역번에 태풍 중심의 이동 방향은 기역이다. 자, 방향이 기역입니다. 되겠죠? 그 다음에 태풍이 지나가는 동안 제주도에서의 풍향. 됐죠? 자, 태풍의 중심이 여기입니다. 대략적으로 뭐 이렇게 좀 틀어지겠죠? 그죠? 이렇게, 그죠? 뭐 좀 많이 틀어질 수도 있고요. 좀 적게 틀어질 수 있고요. 그죠? 이렇게 틀어지겠죠? 괜찮죠? 그럼 기본적으로 제주도의 위치가 여기 있으니까, 여기 있으니까. 그죠? 태풍의 진행 방향 오른쪽에 있습니다. 우리 수업 시간에 다 암기했죠? 오른쪽. 그죠? 위험반원 시계 방향. 기억하실까요? 당연히 시계 방향이죠. 그러니까. 예, 맞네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태풍 중심의 평균 이동 속력. 자, 속력은 요겁니다. 니은, 세모.
됐죠? 그럼 속력이 십팔 시쯤을 시점으로 해서 요렇게 가다가 슉 올라가죠, 갑자기. 그죠? 어, 요때부터 기울기 보시면, 자, 슉 올라갑니다. 슉. 됐죠? 전염성 통과 이후가, 전염 통과 이후가 더 빨랐겠죠? 통과 전이 빠른 게 아니라 통과 후가, 음, 통과 후가 더 빠릅니다. 틀렸죠? 될까요? 답은 삼 번에 기역니은. 되겠죠? 이공이삼 고삼 삼월 지구과학 원모의고사 팔 번 문제의 정답은 삼 번에 기역 니은이 정답입니다.